자, 오늘은 상위권 친구들 대상으로 자, 이 얘기를 알아먹으려면 적어도 고3 모의고사 88점 이상은 돼야 알아먹을 수 있으니까 그 아래 친구들은 그냥 천천히 이제 수업 들으시면 되고요. 자, 우리 공부 잘하는 친구들한테 이제 어떻게 공부하는 게 맞는지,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어려운 문제가 해결되는지 뭐 요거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자, 우리 수능 수학은 고정 관찰로 해결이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너네가 잘 모르면 고정하고 관찰하시면 다 풀려요. 자, 이 고정 관찰이 왜 중요한가? 자, 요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 자, 우리 수능 수학이 어려워졌다. 그러니까 이제 어렵다. 뭐 이렇게 되는 요소가 있을 거 아니야. 자, 그래서 우리 수능 수학에 추론 요소가 있을 텐데 추론 요소 뭐가 있냐라는 거야. 근데 이게 수능 수학이 사실 제가 이제 쉽다, 누구나 다 100점 맞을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 이유가 추론 요소가 너무 적어. 하나밖에 없어요. 자, 그래서 우리 어떤 추론 요소가 나오는 거냐면 문자가 많아요. 그래서 다변수 상태야. 그지? 그러면 그 문자가 많은 걸 저희가 어떻게 처리하냐 이건데, 고등학교 1학년 때 수학이나 쉬운 문제는 연립방정식으로 계산해서 찾는 겁니다. 자, 근데 우리 수능 수학에서는 연립방정식으로 그냥 계산 때려 박아서 답내는 걸 원하는 게 아니잖아. 정답이 되는 상태를 찾는 거거든. 어떻게 찾냐라는 거야. 우리가 변수를 컨트롤한다 이거지, 그지? 변수가 여러 개 있으면 문제를 못 풀어요. 저희가 실제로 이제 수원수투에서 다루는 함수도 보면은 정의역은 한 개야. 그지? 정의역 두 개 있으면은 저희가 뭐 어떻게 그리고 어떻게 계산합니까? 계산을 못하지. 자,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어떻게 하냐? 아, 변수를 선정하고, 그죠? 나머지는 고정한다 이거야. 그지? 그래서 고정한 다음에 이 변수를 움직여 가면서 조건에 만족하는지 관찰한다. 이게 결국 수능 수학에서 어려운 문제를 푸는 방법이고요. 단원과 상관이 없습니다. 수원, 수투, 미적, 기하, 확통 전부 다 이거라는 거야. 그래서 제가 항상 강조하잖아. 공부를 잘하는 애들일수록 한 사람한테만 수업을 들어야 돼요. 왜냐면 어차피 수원, 수투, 미적, 기하, 확통 문제 푸는 방식이 똑같단 말이야. 그 논리를 너네가 깨우쳐야 된다고. 아, 이게 과목이 중요한 게 아니고 단원이 중요한 게 아니고 어려운 거 나오면 내가 뭘 고정하고 뭘 관찰할지를 잘 구분한 다음에 고정 관찰하면 끝나는 거구나. 이렇게 우리가 이제 공부가 끝나면 문제 안 풀어도 100점이 나온단 말이야. 근데 니네가 수원 따로, 수투 따로, 미적 따로, 기하 따로, 확통 따로 다 따로 봐. 거기에 단원도 다 따로 봐. 다 달라. 다 다르다고 생각하면 시험 준비를 어떻게 합니까? 그렇게 저급한 생각으로 우리가 공부하면 안 된다고 제가 항상 강조하죠. 여러분들 아인슈타인 형님도 결국 그 네 개의 힘을 하나로 합치려고 노력을 한 거 아니야. 똑똑한 사람일수록 결국은 하나의 논리로 해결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야. 그리고 저같이 똑똑한 사람은 해결된다라고 너네한테 알려줄 수 있는 거야. 그거를 배우시면 수능 수학은 진짜 금방 끝나요. 금방 끝나. 결국에 고정하고 관찰하면 모든 문제는 해결되는 거야. 근데 이거를 이제 너네가 다양한 주제로 보는 것 뿐이겠죠. 자, 저희가 이제 간단한 예시로 한번 이것들을 말씀드려 볼게요. 자, 어떤 게 있을까? 자, 우리가 일단 자주 나오는 표현 중에 새로운 함수라는 게 있습니다. 자, 저희가 수능 21번, 수능 22번 제가 이전 TCC에서도 다 말씀드렸죠. 저희가 fx라고 하는 기존 함수를 가지고 새로운 함수 gt를 관찰하고 싶어하는 문제들이 있다는 거야. 그럼 너네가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이 gt를 저희가 확인해야 되는데 이 gt를 확인할 때 x도 있고요. t도 있단 말이야. 그러면 변수가 두 개잖아. X도 저희가 f의 정의역 변수라고 생각하고 t도 g의 정의역 변수라고 생각하면 저희가 당연히 gt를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희가 x하고 t 중에 고정아래를 정한 다음에 나머지를 변수로 봐서 관찰하셔야 된다. 그 얘기 하는 거야. 알겠습니까? 그래서 너네가 예시로 드는 게 제일 좋겠죠? 자, 우리 fx가 이렇게 4차 함수 형태로 그려져 있다라고 한번 가정해 봅시다. 자, 그때 x가 t 이하에서 fx의 최소를 gt라고 한다라고 하는 굉장히 간단한 예를 들어보면 저희가 이걸 어떻게 볼 수 있다는 거야. 아, 선생님, gt라는 걸 알려면 정의역을 정한 상태에서 치역을 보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t를 고정할 겁니다. 정의역을 고정하고 그 다음에 뭘 본다 이거야? Fx의 치역을 보겠습니다 라는 거겠죠. 그죠? 자, 그래서 최소를 보겠습니다 라는 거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정의역을 고정한 다음에 치역을 관찰한다. 그럼 너네가 관찰이 될까 안 될까? 된다 이거지. 아, 선생님, t를 여기다가 싹 고정하니까 t 이하에서 fx의 최소는 여기입니다. 아, t 대 gt가 이렇게 관찰되는군요. 자, 그 다음에 t를 옮겨보니까 이렇게 t를 딱 고정하는 순간 t 이하에서 fx의 최소는 극소값 그대로 옵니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대요. 그래서 너네가 이렇게 고정관찰 고정관찰 해보면 fx 따라가다가 경향성이 바뀌고 경향성 바뀌고 경향성 바뀌고 이런 식으로 gt가 그려진다는 걸 파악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어쨌든 여기에서 더 이어지는 얘기가 있죠. 뭐 제 수업을 들은 친구는 알겠지만 새로운 함수는 기존 그래프의 국민사점에서 경향성 변화가 나오는 것이 자명하다. 그리고 우리는 그 역과정이 수능에 나온다는 것도 알고 있는데 지금은 그것보다는 그 하나의 유형보다는 넓은 얘기하고 있는 거니까 결국에 x하고 t 같이 있으면 저희가 계산 못한다는 거야. 고정하고 관찰해서 추론한다. 이게 결국은 수능 수학이라 이거야. 자, 그 다음에 너네가 또 뭐가 있을까요? 자, 우리 항등식에서 새로운 함수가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이거는 작년 6월 모의고사 14번 문제인데 우리가 이런 표현이 나왔을 때 이런 생각을 해주는 게 중요하다고요. 어떤 생각? 선생님, gx가 3차 함수라고 제시가 돼 있고요. f가 연속이라고 제시가 돼 있는 상태에서 기역, 니은, 디귿에서 fx를 보라고 합니다. 그럼 제가 fx가 궁금하니까 fx를 알고 싶습니다. 이런 생각이 들까 안 들까? 들죠. 그럼 너네가 어떻게 fx를 알아야 될까?
gx라고 하는 3차 함수를 고정한다. 그걸 가지고 fx를 파악한다. 이렇게 보는 게 맞죠. 자, 근데 이 상태로는 저희가 gx를 고정했을 때 f가 뭔지 와닿지가 않아. 왜냐면 우리가 보고 싶은, 관찰하고 싶은 대상은 누군데? Fx인데 지금 gx는으로 돼 있기 때문에 그래요. 너네가 fx를 보고 싶으면 당연히 어떻게 항등식이 나와 있는 게 맞아? fx는으로 나와 있는 게 맞죠. 그래야 gx를 쳐박았을 때 fx가 누가 나오는지 알 거 아니야. 이것도 고정 관찰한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죠. Fx를 고정하고 fx를 보고 싶다. 근데 모양이 부적절하다. 그 모양을 너네가 만들어주면 되지 않을까? 어떻게 하면 fx 는으로 만들 수 있을까? 정정함이니까 미분하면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너네가 그냥 막무가내로 미분하면 수학 못한다라는 소리 듣는 거야. G'x는 fx 마이너스 fx 이렇게 나오겠죠. 여기서 니네가 뭘 만드는 거야? Fx는 하고 내가 관찰함수를 표현하는 거야. 뭘로 표현하는 거야? 고정할 수 있는 친구로 표현하는 거죠. G'x구나. 혹은 마이너스 G'x가 나오겠구나. 아, 그럼 얘는 2차식이니까 2차 함수를 고정하면 2차 함수 그대로 나올 때도 있고 마이너스 G'x로 나올 때도 있고 그거를 너네가 잘 선택해서 fx라고 하는 보고 싶은 함수를 만들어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고정하고 관찰하고 고정하고 관찰하면서 문제의 조건에 만족하는 상태를 찾아 나간다 라고 생각할 수가 있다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죠. 조건에 낯선 문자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친구는 저희가 또 어떻게 알 거냐는 거야. K의 최소가 3이라고 하는데 이 3이 뭐냐고요? 뭐냐고. 이것도 마찬가지야. 지금 K가 변하고 fx 뭐 바뀌고, 그러니까 우리가 정해진 게 없다 이거지. 자, 그럴 때는 고정하고 관찰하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하는 거야? Fx라고 하는 미분 가능 함수를 한번 그려보는 거죠. 과감하게 아무거나. 계산하지 못하면 그래프 그리는 게 당연한 수순이니까요. 그럼 여기에서 니네가 뭐 하시면 되는 거야? K가 어디에 있을까를 생각하면 되지. 그러면 너네가 이때 중요한 게 뭐야? 이 낯선 문자가 어디에 위치하고 있는지가 되게 중요합니다. X축에 존재한다라는 거 알 수 있죠. 구간이니까 K부터 무한대까지 fx가 역함수가 존재한다. 이거는 x에 대한 이야기잖아. 아, x의 k를 고정한다. 근데 이렇게 고정하면 어때요? 증가하다 감소하다 증가하니까 역함수가 없죠. 안 되는구나. K를 고정하는 거야. 관찰해보니까 어때요? 안 되는 거야. K를 고정하니까 어때요? 되는 거야. 아, 쭉 증가하니까 된다. 자, 그럴 때 K의 최소가 3이니까 그 중에 제일 작은 거. 아, 우리가 여기에서 3이라고 하는 숫자가 결정이 되겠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지. 고정 관찰하면서 이렇게 바뀌는 친구, 낯선 변수 이런 친구들을 저희가 확정해 나간다. 이게 결국은 수능 수학이라는 거야. 고정관찰, 고정관찰, 고정관찰. 이게 근데 그래프에서만 고정관찰 아니라는 거죠. 저희가 어디에서도 고정관찰한다? 수열에서도 고정관찰한다. 그래서 니네가 AN을 집어넣으면 AN 플러스 1 나온다. 고정하고 관찰하는 거 아니야. 맞지? 그래서 너네가 A2를 집어넣으면 A3가 나올 거고요. A3 집어넣으면 A4가 나올 거야. 근데 문제를 풀다 보면은 뒤로 가는 게 아니라 앞으로 갈 때도 있잖아요. 그럼 앞으로 갈 때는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얘랑 얘가 똑같은 거야. 응? 니네가 보고 싶은 걸로 정리하면 되는 거잖아. 그럼 니네가 AN 플러스 1이 들어갔을 때 AN이 보고 싶으면 왁구를 바꾸면 될 거 아니야. AN이 보고 싶다? AN은으로 만들면 되겠죠. 그래서 이거 이항할 수 있지 않아? AN은으로 만들면 2 나누면 되니까 2분의 1 AN 플러스 1, 4 넘기면 되니까 AN 플러스 1 더하기 4. 그 다음에 고정하고 관찰하면 우리가 앞으로도 갈 수 있는 거죠. 반대로 얘기했어. 고정하고 관찰하면 뒤에 거 알 때 앞에 거 알 수 있잖아. 앞으로 갈 수 있겠지. 자, 그래서 이렇게 고정 관찰을 저희가 근본으로 하는 거고 관찰하기 좋게 만드는 게 중요하겠죠. 이런 것들은 디테일로 챙기면 된다는 거야. 자, 그 다음에 기하도 마찬가지지. <clears throat> 기하, 니네 뭐 하고 싶은 거예요? 자, 29번, 30번을 보시면 자, 얘네 벡터로 자취 구하는 거 나오고요. 그 다음에 공간도형 해석이 나옵니다. 물론 이 번호는 뭐 가끔 바뀔 수도 있는데 아직까지 그런 적은 없으니까 어쨌든 이렇게 두 문제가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 자, 근데 얘네들 말이야. 뭐 하는 건지 알아요? 응? 여러분들이 가끔 오해하더라고. 이거 절대적인 위치를 찾고자 하는 거 아니야. 절대 위치 찾자, 절대 위치 찾자. 그거 아닙니다. 벡터 자체가 점의 이동을 표현하는 거잖아. 너네가 만약에 A라는 벡터가 있어. 2,3이래. 그러면 이거 2,3이라는 절대적인 좌표 위치를 표현하는 거예요? 아니죠. 오른쪽으로 두 칸, 위로 세 칸 이동했다는 점의 이동을 표현하는 거야. 그지? 그러면 너네가 2,3이라는 게 실질적으로 점으로서 표현되려면 뭐가 있어야 되냐면 기준이 있어야 돼. 이 기준을 가지고 여기가 만약에 1,1이었어. A 벡터가 2,3이고 실제로 그렇게 A 벡터만큼 이동했다고 하면 그때 이 점을 저희가 뭐라고 <clears throat> 얘기할 수 있는 거야? 3,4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아, 이렇게 벡터라는 건 애초에 상대적인 점을 표현하는 거야. 상대적인 점의 위치를 표현하려면 뭐가 있어야 돼? 기준이 있어야 돼. 그 기준을 너네가 뭐 해야 될까? 고정해야지. 너네 벡터의 자치 문제 풀 때 제일 중요한 게 뭐야? 고정점을 어디로 가져가냐, 무엇을 고정하냐가 제일 중요하단 말이야. 그 점을 고정하고 벡터에 맞게 상대적인 위치를 관찰한다. 이게 결국 벡터의 자치 문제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공간 도형 마찬가지야. 너네가 도형의 절대적인 위치 어떻게 알아요? 너네 애초에 그림 그릴 때 절대적인 그림은 못 그린다 이거야. 그거를 수능에서 원하는 게 아니기 때문이죠. 그러면 뭘 그리고 싶은 거야?
평면 하나를 고정했을 때 그거에 맞춰서 상대적인 점들의 위치를 표현하고 싶은 거야. 그래서 너네가 공간 도형도 결국에 누구를 고정해서 그림 그리냐. 제일 처음에 누구를 먼저 그리고 그 다음에 그 나머지 상대적인 위치를 관찰하면서 점들을 그려나갈 수 있느냐. 그거를 물어보는 거야. 다 고정 관찰이잖아. 확통 마찬가지죠. 경우의 수 확률 구할 때 너네 한 번에 구할 수 있습니까? 아니죠. 변하는 게 너무 많아서 한 번에 경우의 수를 구할 수가 없잖아. 자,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하는 거야? 기준을 잡죠. 그 기준을 고정하고 그 다음에 케이스 분류하잖아. 이 케이스 분류라는 게 결국은 뭡니까? 고정, 그 다음에 나머지 관찰. 그 얘기하는 거 아니야? 결국에 모든 수학이라고 하는 건 어렵다. 왜 어렵다? 변하는 게 많아서 어렵다. 그러면 너네가 어떻게 극복한다? 고정하고 관찰해서 극복한다. 그 고정 관찰을 각각의 주제에 맞게, 각각의 과목에 맞게 어떻게 해나가느냐. 그거를 저희가 수능 수학 공부를 한다라고 부르는 거야. 그냥 풀다 보면 되겠지. 아니, 뭐 풀다 보면 될 수도 있지, 그지? 그렇게 저급하게 여러분들 공부하시면 안 돼요. 너네 미로도 봐봐. 미로가 이렇게 있어. 같은 높이에서 니네가 실제로 미로 구조물이 있어. 그 미로 구조물에 들어가서 막 길 다니면서 정답이 되는 길을 찾으려고 하면 잘 보여, 안 보여? 잘 안 보이지. 같은 높이에서는 어떻게 생겼는지도 모르는데 다 벽인데 어떻게 우리가 그거를 슬기롭게 파악할 수 있겠어요? 물론 이 미로도 가다 보면 여기서 헤매다 보면 나오겠지. 나오겠지. 나올 수도 있겠지. 아니면 여기서 굶어 죽든가 뒤지든가. <laughs> 그죠? 그래서 너네가 삼수 사수 하는 애들이 왜 그래요? 같은 높이에서 그냥 여기서 그냥 맴도는 거야. 위에서 봐야지. 위에서 봐야, 넓은 시야에서 봐야, 내려다 봐야 아, 이 미로 이렇게 생겼구나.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가면 되겠구나. 라고 해서 한 번에 나올 거 아니야. 왜 재수하고 왜 삼수하고 왜 사수합니까? 무식하게. 한 번에 갈 수 있단 말이야. 어떻게 하면 한 번에 갈 수 있다는 거야. 높은 차원에서 통합적으로 고정관찰하는 거다라고 깨달아야 된다고. 그거를 깨달은 다음에 디테일로 아, 이건 이렇게 고정관찰, 이건 이렇게 고정관찰, 저건 저렇게 고정관찰 딱딱딱 정리하면 체계가 잡히잖아요. 그 체계를 가지고 수능 보러 가시면 우리가 다 맞을 수 있는 거야. 깔끔하게. 근데 그냥 이렇게 여기서 헤매고 있으면은 얼마나 불쌍합니까? 이런 눈을 가져야 된다고. 내려다보는 눈. 알겠습니까? 근데 이 시야를 누가 만들 수 있는 거야? 제가 만들 수 있는 거야. 왜냐면 이런 얘기를 해줄 수 있는 사람 대한민국에 저밖에 없다 이거죠. 너네 수학 선생님 중에 추론이라는 게 수학 문제가 왜 어려운지 얘기해주는 사람 본 적 있어요? 문제가 왜 어려운지는 얘기 안 해주고 그냥 풀어만 주잖아. 그럼 너네가 이런 개별 문제를 풀었을 때 너네 스스로 이거를 통합해야 되는데 니네 스스로가 어떻게 통합해요? 그죠? 우리 학생인데 학생은 당연히 통합을 못합니다. 그 통합이 되게 중요한 거거든. 그게 88에서 100점으로 가는 길이란 말이야. 그 통합을 제가 도와드린다 이거야. 사전 공략법 에센셜을 보시면 내용이 하나도 없어요.
내용 대신에 이것만 적혀 있는 거야. 어떻게 추론, 어떻게 고정관찰. 결국 그 하나의 아이디어로 모든 문제를 다 풀 수 있다 라는 거를 저희가 딱 배우고 나면 너네가 수학을 요 위에서 볼 수 있다는 거지. 정말 하찮게 풀 수 있어요. 수능 수학이라는 거 니네가 제대로 공부 안 하면은 어떻게 생겼는지를 모르니까 두려움이 있고 떨리고, 그지? 좀 무서울 수 있겠지만 위에서 보시면은 별거 아니야. 진짜 별거 아니야. 자, 그거를 저희가 한번 같이 공감하고 공부해보자. 그러면은 너네가 남들 10시간, 20시간 공부할 거 10분, 20분 만에 끝내버릴 수 있다는 거야. 그렇게 시간을 확보하고 다른 과목 공부하고, 그래서 우리가 한 번에 메디컬 가는 거야. 그렇게 좀 슬기롭게 공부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강윤구였어요.